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토익이 끝났죠. 토익 예상은 사람들이 좀 뭐 오랜만에 시험 보는 거니까 많이 힘들어할 것이다 그랬는데, 어, 이티에스가 좀 인간적인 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좀 이 코로나로 이 전 세계가 난리인데 미국도 난리죠. 지금 뭐 뉴욕은 엄청나고 그런 상황이라 좀 희망을 주는 그런 문제를 내주지 않았나 그런 예상이 또 됩니다. 분석이 돼요. 처음엔 좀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게 시험이 출제가 됐습니다. 아, 그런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요. 그래도 뭐 또 최근 시험 어땠는지 그런 걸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도 상당히 그 중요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시험 분석도 같이 해보고요. 최신 경향 이런 것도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시험 분석도 같이 해보고요. 최신 경향 이런 것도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주진우님 반가워요. 이렇게 또 이제 잠시 제가 채팅을 보려면은 이렇게, 어, 지금 스피커 상태도 좀 확인해 봐야 돼서 잠시 열어봤습니다. 주진우님 혹시 시험 봤어요? 네, 오월 삼일 시험 보시면은 혹시 시간 되면 오월 이일에, 오월 이일에 토익 하루반 우리 김대균 학원에서 시작되는데 토익 하루반에 또 와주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어, 공부를 좀 요새 좀 해보는 거가 오랜만에 해갖고 저도 감각을 좀, 어, 좀 잃었어요. 한 네 번 시험 안 보고 나서 탁 보니까. 그런데 시험은 어땠냐? 파트 원 보통 난이도, 파트 투는 중급 정도인데 뭐 어려워하는 학생은 투가 어렵다 그래요. 근데 우리 학원 학생들은 뭐 해볼만 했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렇게 아주 어려운 정도는 아니고, 아, 근데 뭐 쉽진 않아요. 파트 투가 쉬워 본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 파트 투는 원래 좀 어렵다고 생각하면 그냥 보통 그 정도 나오던 대로 나왔다. 쓰리, 포도 뭐 아주 어려운 달은 아니지만 리딩과 비교해 볼 때 조금 어렵지 않았나, 아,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이나 보통보다 조금 높은 중상, 중상 정도로 판단을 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파이브와 식스가 있고 세븐이 있는데 이제 방금 우리 수강생들이랑 얘기해 보기로는 시험 본 학생은 뭐 리딩은 좀 쉽지 않았냐, 아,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뭐 비슷한 판단을 했을 거예요. 또 삼성동의 우리 학원의 학생들이 해준 판단이나 뭐 제주도 학생이나 똑같은 체감이죠. 그래서 비슷하게 또 느끼셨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은 이제 오월 삼일은 어떻게 될까? 이번 시험에 리스닝은 중간에서 중간보다 조금 위, 중상, 그리고 리딩은 중하, 어, 그러니까 중간보다는 조금 쉬운 중하 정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오월 삼일은 리딩이 어려울 것이다. 어, 리딩이 오도 좀 더 어렵고, 어, 육도 칠도 조금 더 어려울 것이다 라는 판단, 본문도 더 길 것이라는 그런 판단을, 어, 여러분이 하시고 저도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또 하루반으로 아니면 뭐 토요반으로 오시려면 금주 토요일에 우리 김대균 어학원을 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말로만 하면 끝내기가 좀 허전하죠. 우리 오, 육에 대한, 아, 후기 이야기 이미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왠지 모르겠는데 라이브로 하니까 나중에 한 열 시간 있다가 자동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열 시간이나 걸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어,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아, 광고가 붙었어요? 어, 그래? 뭐 그런 일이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그 앞으로 또 이제 여러분을 위해서 재밌는 그런 어떤 문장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 아, 우리가 또 수강생을 위해서 재밌게 했던 문장인데 여러분과 함께 또 이런 문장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문장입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좋습니다. 문장이 보이나? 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에이스 하면 에이스 크래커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렇죠? 아, 시험 잘 본 것 같은데 I think I aced it. 알았죠? 이런 표현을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오늘 맛보기로 잠시, 어, 이런 걸 보여드리겠어요. 그래서 어, 저런 표현이 있구나. 내 생각에 내가 시험 잘 본 것 같아. 그리고 You must have aced your exam today. 에이스가 동사로 이렇게 쓰일 수 있어요. 너 오늘 시험 무척 잘 본 것임에 분명하다. 잘 봤음에 틀림없다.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이제 그런 표현으로 여러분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걸 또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 생각에 그 세스가 이제 막 그 브라운 대학교 인터뷰를 잘 마친 것 같은데 어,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에이스를 과자로만 알지 마시고, 알았죠? 이런 표현을 또 같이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것도 좀 특이하죠. 내가 서브를 했는데 아, 그리고 이제 그를 이겼다. 즉 걔가 못 받았어요. 내가 딱 서브했는데 얘가 잘 못 받았어요. 그런 표현을 이렇게 쓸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의 교훈은 그 쉬운 단어, 쉬운 것들도 사실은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단어가 쉽다고 항상 쉬운 건 아니라는 거, 그런 말씀을 여러분에게 맛보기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에이스만 하니까 좀 그렇죠, 그죠? 음. 다른 예문도 함께 여러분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표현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어, 그런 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어요. 음, 여기까지 하면은 오늘의 기본 진도 맛보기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서 함께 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하면 꽤 감동적인 어, 그런 내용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어, 즉석 편집을 하는데 어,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어, 억지로 뭐 다 넣을 필요는 없으니까 띄엄띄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인데요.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Guys, 남자들은 그녀에게 대시를 한다 이거예요. 항상. 그죠? Make advances, 뭐 좀 찝적대기도 하고 조금 더 진하게 말할 수도 있는 말인데 뭐 여러분이 상상하는 만큼 이게 자꾸 찝적대려고 해요. 조금 그거보다 더 심한 말 막 뭐 있죠. 뭐 하여튼 저돌적으로 대시하려고 하는 거. 예, 그럴 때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이건 좀 슬픈 얘기일 수 있는데 그는 말합니다. 어, 내가 그 폐암 후기라고. 아, 근데 이러면은 이 말이 씨가 돼서 별로 안 좋아. 그래서 여러분의 원수를 어, 여기다가 딱 넣어요. 이제 남자일 수도 있고 여자일 수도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문장을 한번 딱 만들어요.
야, 그는 말하는데 말이야, 그녀가 폐암 후기래. 이렇게 하면 돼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이 암 걸리면 별로 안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때 이 advanced가 고급의 뭐 발전된 폐암 이렇게 되니까 폐암 말기죠. 폐암 말기. 여러분 그 초등학교 얘기할 때 primary school, elementary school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중급이 영어로 뭐냐? 중급이 intermediate 이렇게 되죠. 그리고 고급이 이거예요. 고급. 이제 등급을 나눌 때 primary, elementary가 초급, intermediate이 중급, 그리고 advanced가 고급인데 병이 고급병이면 이게 말기죠, 말기. 그런 걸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음, be advised 이런 표현 알아두세요. 주의하십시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경찰관에게 사격을 했습니다. Fire 뭐 이렇게 되죠. 여러분 휴전을 영어로 뭐라 그래? Ceasefire. C E A S E가 중단, fire가 사격. 어, 이게 총 쏘고 이제 발포하는 거. 발포를 쉬니까 지금 우리나라랑 북한이 휴전 상태죠. 정전은 아니고 휴전이란 말이에요. 그럼 ceasefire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총격을 가했음을 주지하시오. Be advised that절 이런 표현이 이제 시험에 나와요. Be advisable that은 없어요. Be advised that 어, 이런 거. 그래서 이거 커마를 그냥 어, that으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Be advised that they have fired on police officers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요 자리에 있잖아요. 요 자리에 어, advisable은 될 수 없다. 이거는 안 된다라는 거, 이것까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표현이 조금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뭐 알아둬서 나쁘지 않아요. 이런 표현을 모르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You are under the age of consent. 당신은 동의할 수 있는 나이 이하다. 동의할 수 있는 나이가 뭘까요? 야, 오늘 같이 좀 자자. 그럴 때, 어, 그래. 아, 싫어. 뭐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는 나이가 안 됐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합법적으로 성관계를 가질 수 있는 나이가 안 됐어. 그때 under가 나오죠. 여러분이 이제 토익 공부를 하시는 분이니까 이 토익에 관련해서 조금 더 표현을 알려드리면 under the name of, 누구의 이름으로, under the name of, 누구의 어, 감독하에, under the guidance of 이런 표현도 있죠. 그리고 또 어떤 표현이 있을까요?
Under 다음에 the를 빼버리고 under pressure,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뭐 이런 표현할 때도 어, 그 under가 쓰입니다. under control도 있죠. 통제하에 있는 그런 표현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아요. 네, under the new management, 새로운 경영체제하에서 under the guidance of, under the name of 뭐 이런 표현이 시험에 나올 때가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under the age of consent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죠? 이때 under를 쓰는 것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고요. 이건 또 미드 영어 표현에서 제가 뽑았어요. 미드 영어 표현과 영문법을 같이 잘 어, 섞어서 이번에 책을 만들고 있는데 시험도 보고 책도 만들려니 아주 그냥 코피가 터질 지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번에 사월 시험은 비교적 쉬웠다. 그러나 오월 삼 일 시험은 어려울 것이다. 특히 독해가 길 것으로 예상된다. 시험 직전 하루반 우리 김대균 학원에서 들으실 분은 이번에 오월 이일 오전 아홉 시까지 우리 삼성동 김대균 학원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또 여러분에게 보너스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뭔가를 좀 드려야죠. 그죠? 그래서 이걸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껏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표현도요, 여러분 머리가 좋아지는 표현들이야. 그래가지고 같이 잘 정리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 토익 공부하다가 지루할 때 영어 공부를 또 이렇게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시험 끝나고 이제 시험 후기도 중요하고요. 그런 것도 같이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인생은 즐겁게, 또 토익 공부는 김대균 학원에서 김대균과 함께 하시면 행복하실 겁니다. 또 뭐 토익 질문이나 고민 이런 것들도 글을 많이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이번 시험 어려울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오월 삼일은 어려울 거다. 그것을 확실하게 예상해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열심히 책도 쓰고 또 손님도 있다 와요. 아, 바빠요. 가급적 제가 시간을 줄이는 방법은 우리 학원으로 와주시죠. 아, 그럼 우리 학원에서 미팅 갖고 책 작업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행복한 한 주 되세요. 내일 또 아프리카티비 정규방송 아홉 시 때 좋은 문제 많이 풀어드릴 테니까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